아, 에이피 미아요. 아, 이런, 내가 에이피를 가야 되는데.
써 그냥.
이제 해야겠다.
뭐야, 그레이브즈가 정글이 아니네? 다시 인간 아.
아, 때는 말이야. 그레이브즈는 원딜이었어요.
그 다음에는 영약에 삼백오십만 원 더 벌어먹고 팔아서
였다. 아니. 야, 역시 과학이다, 그지? 이 분도 안 돼서 따요.
저쪽으로 간다는 거는 내레드 가는 아니네, 아니네.
딸랑. 아우, 돈 짭짤하네.
보아하니까 무리하게 들어가다가 나중에 개만나고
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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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션 다 처먹어.
Here we go!
아우, 씨발. 안돼, 친구야! 일 레벨 어딜 들어가는 거야?
안 먹었네?
이 들어가지 마. 하나가 없다. 십팔. 야, 이 씨발. 롯데누.
병신.
맞다. 한태현이 병신이라 살았어. 으악! 고마워, 레오나짱. 희생은 잊지 않을게. 그래, 맞겠니?
Yes.
와, 씨발, 이건 맞네.
병신 새끼 진짜 와.
에휴. 아, 이게 한다? 잡은 건 나이스인데, 우리 뒤지겠는데. 오! <laughs> 레오나가 killing spree 하고 있어. 이게 어떻게 맞냐? 에바야.
아, 쟤 너무 막 들어간다.
에휴.
쟤 궁 없다. 아, 야생의 판테온이 나타났다.
야, 반태원인데?
씨발, 좆됐다. 알려줘! 알려줘! 어, 얜 또 뭐야? 그건 또 뭐야?
그 큐로 못 맞히시면은, 어?
아, 레오나 타이밍 못 맞췄어요.
야스오니까 안 오지.
야쏘가 어, 레오나 일 대일 아짱 이겼어요. <laughs> 저 새끼 왜 천둥이냐?
Nope. Nope.
아니, <laughs> 씨발.
<laughs> 너, 너, 너한테 공포 나고.
저 새끼 쉴드 뒤로 했어.
Nope.
<laughs> 씹새끼.
너,
아, 너무하네 진짜. <laughs> 레오나 육 킬이라고 씨발. 나도 좀 먹자. 이 더럽고 추악한 놈아. 딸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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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Nope.
좋았어.
아, 아파 죽겠네.
아니, 저기 뒷라인 미니언이 어디 갔죠?
야, 레오나 조.
저기 씹새끼야. 저기 씹새끼씨.
넌 뭐야?
목인 판테온 방패지.
튀어. 넌 가? 가, 가, 가.
아니, 그래서 아직 대답 안 하셨는데. <laughs> 우리 뒷라인 미니언이 실종됐거든?
절대방 어디다 쓸래?
까지 대답 안 하는 거 봐라.
바빠 죽겠는데, 씨발, 뭐.
<laughs> 씹새끼.
뭐.
우리 뒷라인 미니언이 없어졌다고요.
뭐. 중요한 거 아니면 나중에.
존나 중요한데? <laughs> 씨발 백 원이 없어졌어.
<laughs> 대신 너한테 어시로서 백 원을 줬잖아.
예병.
뭐야, 다 졌어? 왜 졌지?
야스오라. 드레이븐 없어졌다? 겠네.
와, 씨발.
형 어디까지 가냐.
와, 아드네 있냐, 얘? 얘 왜 루덴이냐?
그러니까 내 말이.
왜 세냐?
아, 맞다. <laughs> 저 새끼 딜 간다고, 씨발.
왜, 왜,
레오나가 아니라고 저거. 아, 에이피 미아요.
왜 센데?
나도 그게 존나 궁금해. 처음엔 우연인 줄 알았거든, 제가 킬 먹은 게. 근데 딜이 존나 센 거야. 와, 방금 봤어?
야,
야쏘 와드에다 Q 썼어.
뭐 어찌 먹을까요, 저걸 저희가.
으액. 똥창. 아, 저건 못 긁었네.
Nope.
내 위치를 못 바꾼.
내 딸피에 눈이 멀었거든. 어우. 비전kill.
그브. 그브.
씨발. <laughs>
Here comes another challenger.
너무하네. 레오나 진짜. 착 맛있죠? <laughs>
그나마 레오나가 우리 팀에서 클레드 나오는 제일 잘 넣었을 때.
그러니까 왜 그러냐고.
이 새끼가 딜을 못하니까 내가 딜을 간다. 이런 마인드 하니까. 먹고 있네.
바론이야? 바론이는?
어.
Bottom 민다?
지금 가야겠다. 아, 먹었다.
최대한 밀어봐. 아니, 막아봐.
아이, 씨발. 붕. 붕이 두 개가 퐁퐁 날라온다.
세 명은 묶었어.
튀어 튀어 튀어. 기억해주마.
기억해주마.
지금까지 바친 정글러와 헛된 죽음을.
목숨까지 바친 헛된 죽음을.
레오나 웨스테.
그건 나도 모르겠어. <laughs> 체력 나보다 낮아 레오나가. 아이고야. 그걸 또 도로 들어갈라 하고 있네.
What the fuck?
직이요?
응?
직이요? 그건 좀 큰 문제 같은데?
응? 안 커, 안 커.
되게 제가 아끼던 게 하나가 없어졌는데요.
바쁘니까 중요한 얘기 아니면 나중에.
아니 존나 중요한 게 없어졌다고요.
Mid, mid, mid.
딸랑. 아니
<laughs> 뭐.
개극혐이네.
얘 왜 세? 얘 몸 왜 단단해?
아, 힐해줬는데도 뒤졌네. 아, 말랐다. 안돼.
어우야. 야, 어, 그래.
씨발. <laughs> 전멸 전멸까지 있을 줄은 몰랐어.
안 그래.
저 클레드는 뭐 하는 거야?
원래는 공속을 늘려주는 스킬이었어. 에이피,
누구? 나?
어,
맞다. 누구 맞았는데? 아니 클레드 씨발 뭐하는 새끼야. 클레드가 난 너한테 가는 줄 알았는데 적한테 들어갔어. 아이 씨발.
Here we go!
현우.
벌레. 안돼! 밀지마!
Holy shit, what the fuck?
클레드가 일 등이네. 사 등.
보여주는 부분이죠.